정말 이번 현장에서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너무 많은 걸 배웠고요. 진짜 뭐 연기뿐만 아니라 액션도 제가 경험이 너무 없다 보니까 현장에서 정말 많이 배웠고, 그리고 제가 이번에 배웠던 게 좋은 배우가 되기 위해서 연기만 잘하면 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좀 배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선배님께 정말 너무 많은 걸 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, 선생님, 아니,
수환이한테. 좋은 배우가 되려면 연기 말고 뭔가요, 그럼?
아니, 예. 그 이제 뭐 현장에서 이렇게 스태프 분들이랑 이제 뭐 모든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어울려가지고 같이 으쌰으쌰 하는 것도 참, 예, 필요하는구나. 예. 이 자리에 안 계신 그 감염자 역할 하신 분들 덕분에 저희 영화 너무 재미나게 잘 나온 것 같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너무 열심히 재밌게 잘 찍어서 저는 오늘 사실 좀 재밌게 본 것 같아요. 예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